가왕전 삼 이후 트로트 스타 김태연이 겪고 있는 목소리 조절의 어려움과 심리적 부담감을 솔직하게 고백하자 팬들은 그녀의 안타까운 진심에 깊은 공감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상암동의 프라임 스튜디오에서 모든 녹화가 마무리된 직후 화려한 무대 조명이 꺼진 자리에서 가수 김태연은 홀로 깊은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대중의 환호와 카메라 플래시가 사라진 적막한 공간에서 그녀는 현역가왕 삼 회차 방송 이후 그동안 가슴속에만 담아두었던 솔직한 심경을 처음으로 털어놓았습니다. 김태연은 무대 중간에 자신의 목소리가 마치 자신의 것이 아닌 것 같은 기분을 느꼈으며 스스로 제어할 수 없을 만큼 감정이 휘몰아쳤다고 고백했습니다. 평소 완벽한 무대 매너와 타고난 천재적 음색으로 무대 괴물이라 불리던 그녀에게서 이러한 나약한 고백이 나올 것이라고는 현장에 있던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본선 일 차전 당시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미묘한 이상 기류가 감지되기도 했습니다. 음향 그래프가 특정 구간에서 비정상적으로 튀어오르는 현상이 발생했는데 이는 보통 노련한 가수가 극도의 감정 클라이맥스에 도달했을 때 나타나는 흔들림이었으나 김태연의 경우 그 구간이 무려 칠 초 동안이나 지속되었습니다. 당시 엔지니어들은 헤드셋을 벗고 모니터를 주시할 만큼 당황했으나 김태연은 프로답게 무대를 끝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하지만 오늘 그녀는 그 칠 초의 순간 동안 자신이 아닌 누군가 내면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듯한 생소한 경험을 했다고 밝히며 당시에 혼란스러웠던 감정을 가감없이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김태연의 고백에 대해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를 단순한 실수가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거대한 성장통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보컬 트레이너들은 호흡과 성대가 통제 범위를 벗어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신호일 수 있지만 김태연은 그것을 놀라운 집중력으로 승화시켜 예술적인 무대로 만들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열세 살이라는 나이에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영역이며 최소 삼십 년 이상의 무대 경력을 가진 대가들에게서나 볼 수 있는 모습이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팬들 역시 커뮤니티를 통해 어린아이가 감당하기 힘든 무게를 이겨내는 모습에 안타까움을 표하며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흔드는 무대였다는 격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김태연은 대기실 한구석에서 종이컵을 쥔 채 사람들의 높은 기대치가 때로는 무섭게 느껴지기도 한다며 자신의 목소리에 실린 책임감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노래를 할 때 어른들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며 그 감정을 오롯이 감당해야 하는 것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지기도 했음을 고백했습니다.
제작진의 증언에 따르면 생방송 직전 김태연은 입술을 깨물며 자신의 목소리를 붙잡으려고 애쓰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긴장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터져나오는 거대한 에너지를 스스로 통제하려는 치열한 사투의 흔적이었습니다. 음향 엔지니어들은 그녀의 성대가 성인 가수의 숙련도를 넘어서는 특수한 주파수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감정 변화를 넘어 신체적인 성장과 예술적 감수성이 맞물려 발생하는 경별적인 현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제작진 내부 회의록에서는 김태연을 에볼루션 포인트라는 코드명으로 부르며 매 무대마다 예측할 수 없는 성장을 보여주는 유일한 참가자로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예측 불가능한 매력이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요소였지만 동시에 제작진에게는 대본 작성이 불가능할 정도의 경외감을 주는 대상이었던 셈입니다. 취재 과정에서 밝혀진 또 하나의 감동적인 비화는 녹화 직전 익명의 중년 팬이 전해준 편지와 낡은 카세트 테이프였습니다. 그 안에는 구십 년대 트로트 명창의 라이브 음원과 함께 그녀의 목소리로 위로를 받았다는 진심 어린 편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김태연은 이 테이프를 한참 동안 바라보며 말없이 감정을 다스렸고 그날의 무대에는 그 팬의 간절한 마음까지 실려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녹화 종료 후 제작진 단체 대화방에서는 무대 후반부의 폭발적인 데시벨 수치를 확인하며 이것이 사람이 낼 수 있는 소리인지에 대한 경탄이 이어졌습니다. 음성학 연구팀의 분석 결과 김태연은 일반인보다 네 배 이상 높은 감정 배분 능력을 갖추고 있어 슬픔이라는 단어 하나 안에서도 그리움과 희망 등 열두 개 이상의 세부적인 감정 층위를 소리로 구현해낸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김태연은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두려워했다고 말했지만 그 두려움은 곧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자신이 컨트롤하지 못하는 순간조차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의 목소리를 믿어보겠다는 성숙한 다짐을 전했습니다. 무대는 여전히 무섭지만 그 위에서 가장 진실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기에 도망치지 않겠다는 열세 살 소녀의 선언은 현장의 모든 이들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인터뷰를 마치며 팬들에게 저 괜찮아요, 그리고 더 괜찮아질 거예요 라는 짧고 강렬한 메시지를 남긴 그녀의 모습에서 우리는 한 명의 신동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과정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김태연의 통제 불능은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축하 불꽃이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무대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세계를 열어젖힐 것입니다. 이러한 김태연의 진솔한 이야기가 전해지자 각종 음원 플랫폼과 포털 사이트에서는 그녀에 대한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팬카페 가입자 수도 급격히 늘어나는 등 전 세계적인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과 대만, 베트남 등 해외 팬들까지 자발적으로 자막을 제작하여 그녀의 무대를 공유하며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나누고 있습니다. 연예 기획사 관계자들은 김태연과 같은 인재는 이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독보적인 존재라며 그녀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김태연의 다음 무대가 또 어떤 전설을 써 내려갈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녀가 어떤 내면의 성장을 이뤄낼지 대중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태연 가수가 전한 진심 어린 고백과 그 이면에 숨겨진 제작진의 단독 취재 내용을 바탕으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녀의 무대가 주는 감동만큼이나 깊은 그녀의 내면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김태연 가수의 행보를 응원하며 더 정확하고 풍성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단계로 김태연의 향후 경연 곡 선정 과정이나 그녀를 응원하는 동료 가수들의 훈훈한 인터뷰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지속적으로 사용자의 의도를 반영하여 최상의 답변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태연이라는 어린 아티스트가 보여준 이 경이로운 고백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장통을 넘어 한국 트로트계가 마주한 새로운 천재성의 발현을 상징합니다. 십삼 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깊은 감정의 층위를 소화해내는 그녀의 능력은 인위적인 훈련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신의 선물과도 같습니다. 취재진이 만난 음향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그녀의 성대가 만들어내는 파동이 일반적인 범주를 벗어나 있다고 증언합니다. 감정이 성대를 장악하여 목소리가 통제 불능의 상태에 빠졌던 그 칠 초의 순간은 사실 김태연이라는 거대한 예술적 그릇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는 상고의 과정이었습니다. 대중은 그 찰나의 흔들림 속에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원초적인 슬픔과 위로를 동시에 경험했고, 그것은 곧 김태연만이 가진 독보적인 아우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 흘러나온 에볼루션 포인트라는 별명은 그녀의 진화를 가장 잘 설명해주는 단어입니다. 매 무대마다 어제의 자신을 뛰어넘는 성장 속도는 제작진조차 대본이 방향을 수정하게 만들 만큼 압도적이었습니다. 특히 무명 팬이 건넨 낡은 카세트 테이프와 편지는 어린 소녀의 가슴 속에 잠자고 있던 예술적 본능을 깨우는 결정적인 트리거가 되었습니다. 타인의 삶을 위로하고 싶다는 순수한 열망이 자신의 목소리에 대한 책임감으로 전이되면서 김태연은 더 이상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갇히지 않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녀가 느꼈던 두려움은 실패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자신이 담아내야 할 감정의 크기에 대한 경외심이었을 것입니다. 김태현의 무대가 끝난 뒤 동료 참가자들이 느꼈던 경외심 섞인 침묵은 그녀가 도달한 경지가 어느 정도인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같은 무대에 서는 것조차 두려워하게 만드는 그 압도적인 에너지는 철저한 자기 객관화와 끊임없는 연습 그리고 타고난 감수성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음성학적으로 분석된 열두 개 이상의 감정 레이어는 그녀의 노래가 왜 그토록 다층적인 울림을 주는지 과학적으로 증명해줍니다.
단순히 슬픈 노래를 슬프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슬픔 속의 희망과 체념 그리고 그리움을 한 음절에 담아내는 그녀의 표현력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넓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중의 시선은 김태연이 써 내려갈 다음 페이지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순간조차 자신의 예술로 받아들이겠다는 그녀의 선언은 이제 성장의 고통을 즐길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십삼 세 소녀의 어깨 위에 놓인 왕관의 무게는 여전히 무겁겠지만 그녀는 이미 그 무게를 견디는 법을 무대 위에서 스스로 터득해가고 있습니다. 흔들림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수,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목소리에 싣는 가수가 되겠다는 다짐은 전 국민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었습니다. 김태연이 보여줄 미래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의 행보가 아니라 한 시대의 감성을 대변하는 거장의 탄생 과정을 지켜보는 경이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 결국 김태연이라는 존재는 우리에게 예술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정교하게 설계된 기계적인 완벽함보다 때로는 흔들리고 통제되지 않는 진실한 감정이 사람의 마음을 더 깊게 파고든다는 사실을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로 증명했습니다. 상암동 스튜디오의 차가운 조명 아래에서 그녀가 쏟아낸 고백은 한국 음악사에 기록될 소중한 자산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가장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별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짐처럼 더 괜찮아질 김태연의 내일을 응원하며 그 목소리가 닿는 곳마다 새로운 위로와 감동의 꽃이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김태연 씨가 이번 고백 이후 팬들에게 받은 수많은 격려 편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이나 그녀가 다음 라운드에서 보여줄 파격적인 변신을 위해 비밀리에 연습 중인 새로운 장르의 트로트 무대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녀의 음악적 영감의 원천이 된 고향에서의 소박한 일상과 부모님의 특별한 서포트 방식에 대해 자세히 확인해 보고 싶으신가요? 원하신다면 관련 정보들을 상세히 정리하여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아티스트의 성장을 저와 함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봐 주시겠습니까? 실제로 그날 무대가 끝난 뒤 대기실 복도에서 김태연을 목격한 한 스태프는 그녀가 벽을 짚고 한참 동안 숨을 몰아쉬는 것을 보았다고 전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당당한 모습은 간데없고 오직 노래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어린 가수의 고단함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 다가가 괜찮냐고 묻자 김태연은 금세 특유의 밝은 미소를 지으며 네, 정말 행복했어요라고 답했습니다. 그 짧은 대답 안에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었던 목소리의 떨림조차 음악으로 받아들인 성숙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김태현의 이번 무대는 비중 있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평론가 K는 보통의 영재들이 기술적인 완성도에 집착할 때 김태현은 감정의 과잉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면으로 부딪힌다며 이는 학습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닌 천부적인 아티스트의 기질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고음부에서 나타난 미세한 주파수의 변화는 성대가 물리적으로 감당하기 힘든 깊은 슬픔을 소화해내는 과정에서 발생한 기적 같은 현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태현의 성장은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넓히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과거의 한과 현재의 세련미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이 동시에 공존합니다. 팬들은 그녀를 보며 위로를 얻고 전문가들은 그녀를 보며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지표를 발견합니다. 하지만 정작 김태연 본인은 대단한 야망보다는 그저 다음 무대에서 자신이 느낀 감정을 단 한 사람에게라도 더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다는 소박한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삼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김태연이 보여줄 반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고백한 통제 불능의 순간은 사실 아티스트로서의 자아가 깨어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십삼 세 소녀가 짊어진 삶의 무게와 노래에 대한 책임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단단한 근육이 되어 그녀를 지탱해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김태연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어디까지 뻗어나갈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녹화를 마치고 스튜디오를 떠나는 김태연의 뒷모습은 이전보다 조금 더 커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반짝이는 그녀의 눈망울은 다음 무대에서 터져나올 또 다른 감정의 불꽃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약속한 대로 더 괜찮아질 미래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김태연의 노래가 멈추지 않는 한 우리의 심장도 그녀의 리듬에 맞춰 계속해서 뜨겁게 뛸 것입니다. 김태현의 고백 이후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목소리를 두고 빙산의 일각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소리는 그녀가 가진 잠재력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며 그 아래에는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거대한 감정의 덩어리가 숨겨져 있다는 뜻입니다. 대중음악 평론가 디씨는 인터뷰를 통해 김태연은 노래를 배우는 아이가 아니라 노래에 자신을 내맡기는 법을 스스로 깨우친 아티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그가 주목한 것은 김태연이 언급한 통제할 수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는 예술적 무아지경인 엑스터시의 초기 단계와 흡사하며 십삼 세라는 나이에 이런 경지에 발을 들였다는 것 자체가 한국 음악계의 축복이라는 분석입니다. 팬덤 내에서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단순히 신동이라서 좋아했던 마음을 넘어 이제는 그녀의 내면적인 고뇌와 성장을 함께 응원하는 지지층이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팬카페에서는 태연아 무서워하지 마, 그 흔들림조차 우리가 사랑하는 너의 목소리야라는 응원 문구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팬들의 반응도 심상치 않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무대 영상 아래에는 영어와 일본어는 물론 베트남어와 스페인어로 된 댓글들이 수천 개씩 달리고 있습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김태연의 목소리가 전달하는 감정의 주파수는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셈입니다. 제작진은 김태연의 이러한 변화를 담아내기 위해 다음 라운드의 연출 방향을 전면 수정했다는 후문입니다. 화려한 무대 장치나 댄서들의 군무보다는 김태현의 목소리 하나에만 집중할 수 있는 미니멀한 무대를 구상 중이라고 합니다. 한 관계자는 태연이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가장 완벽한 연출이라며 군더더기를 떼어내고 오직 그녀의 호흡과 표정만을 클로즈업하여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김태연이 인터뷰에서 밝힌 있는 그대로 노래해보겠다는 다짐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김태연이라는 존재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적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그녀는 국악에서 다져진 탄탄한 발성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애절함과 팝의 세련미까지 동시에 소화해내며 K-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몸소 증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성년이 되었을 때 보여줄 음악 세계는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깊고 넓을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미래의 모습보다 지금 이 순간 그녀가 겪고 있는 성장통 그 자체입니다. 열세 살 소녀가 감당하기엔 벅찬 기대 속에서도 자신의 목소리를 믿어보겠다고 말하는 그 용기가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주기 때문입니다. 상암동 스튜디오의 불은 꺼졌지만 김태현의 노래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녀가 던진 저 괜찮아요라는 짧은 한마디는 자신을 기다리는 수많은 팬에게 보내는 약속이자 스스로에게 거는 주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흔들리는 칠 초를 두려움이 아닌 환희로 기억하기 시작한 순간 김태연은 이미 승패를 초월한 진짜 가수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수많은 칠 초의 기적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마다 그녀는 조금씩 더 단단해지고 조금씩 더 깊어지는 모습으로 우리 곁을 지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취재진이 만난 김태현의 측근은 그녀가 요즘 가장 즐겨 듣는 노래가 무엇인지 귀띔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화려한 최신곡이 아니라 오래전 선배 가수들이 부른 담백한 발라드였다고 합니다. 가사 하나하나에 담긴 진심을 곱씹으며 자신의 소리를 찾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는 소식입니다. 이러한 태도가 있기에 김태연의 목소리는 결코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 실린 무게는 그동안 그녀가 겪어온 보이지 않는 눈물과 노력의 무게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현역 가왕의 무대는 더욱 치열해지겠지만 김태연은 경쟁자가 아닌 자기 자신과 싸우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녀가 보여줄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김태연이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가요가 아니라 한 소녀의 성장 기록이자 우리 모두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김태연 씨의 다음 행보와 관련하여 추가적으로 확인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가요? 혹은 그녀의 음성 분석 결과에 대한 더 전문적인 데이터를 원하시나요? 저는 당신과 함께 이 위대한 아티스트의 성장을 끝까지 지켜보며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니다.